굉장히 고퀄이었어요. 금수저 아니에요 혹시?
빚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너무 놀란 게 이게 이 가격일 수가 없는데.
그래도 행복합니다. 오늘 더 할인해서.
둘, 셋.
하이 빕스!
Hi 빕스! 안녕하세요, 애슐리입니다. 오늘 영상 감독님을 또 모시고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웨딩 영상 전문 업체 사계필름의 대표 공도현이라고 합니다.
와! 이름만 듣고 되게 감성적인 그런 영상을 찍으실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우리 사계필름은 어떤 의미를 담은 거예요?
사계 하면은 가장 생각나는 게 사계절이잖아요. 이제 봄의 느낌이 다르고 여름의 느낌, 가을, 겨울의 느낌이 다른 것처럼 항상 다양한 영상을 찍어드리겠다.
오, 사계절을 다 담아드리는. 제가 보면서 느꼈던 이 사계필름의 본식 영상 느낌은 굉장히 고퀄이었어요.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색보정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고, 때깔이라 그러죠.
아, 그쵸.
때깔이 일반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저런 이거 브랜드 얘기하면 안 되겠다.
<laughs> 삐.
3 같은 거로는 나올 수가 없는. 처음에 우리 도현 대표님 오셨을 때 여쭤본 게 카메라 뭘로 찍으세요? 이거를 가장 먼저 여쭤봤어요. 근데 아마 이거는 영상을 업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면 잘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냥 보면 알거든요. 어떤 거로 찍으세요?
일단 제가 돈이 많거나 부자는 아니거든요.
<laughs> 금수저 아니에요 혹시?
빚지고 있습니다. 소니사의 이제 시네마급의 카메라 FX3를 쓰고 있습니다.
와,
요즘에는 뭐 상업 웹드라마나 아니면 광고 촬영 그런 데서도 FX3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근데 저는 너무 놀란 게 이게 이 가격일 수가 없는데.
가져가는 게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아, 지금 너무 슬퍼하는 표정이 눈에 보여가지고 제가 좀 빵 터졌는데 어떻게 또 웨딩으로 넘어오시게 됐는지 궁금해요.
살짝 단편 영화나 이제 공모전을 촬영할 때는 무조건 이쁜 컷을 담아야 하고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되는 건데, 이제 웨딩 쪽은 평생 한 번뿐인 기록이고 가장 이쁜 순간, 이쁘지 않은 순간도 추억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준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죠? 그게 결혼 이제 NG가 없고 돌이킬 수가 없다 보니까 그 순간을 담아드리는 게 조금 더 보람찬 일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너무 보람차죠. 저도 행복하고 신랑 신부님들도 행복한 그런 촬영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러면은 사계필름이 이렇게 야심차게 또 이렇게 웨딩 업계에 혜성처럼 등장을 하셨는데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활동을 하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신랑 신부님과의 관계에서는 뭐가 중요할까? 소통이었던 것 같아요. 자주 대화하고 연락하고 그러면서 신랑 신부님들에 대해서 알아가고 신랑 신부님들도 저에 대해서 알아가고, 영상을 보고 신뢰만을 생기는 게 아니라 이제 저희에 대한 신뢰도 생기는 거죠.
신랑 신부님의 이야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받아서 그런 것들을 녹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런 걸 녹여야지만 저희가 촬영할 때도 도움이 되고 영상 편집을 할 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정보를 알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신랑 신부님의 정보를 이렇게 캐내기 위해서 탐정급으로 나가죠.
그렇죠. 거의 탐정.
계속 소통을. 저 할 때만 해도 이런 소통의 문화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냥 저는 굉장히 잘하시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보고 이 느낌이 좋아 라고 해서 의뢰를 했지, 우리만의 뭔가를 녹여서 뭐 말하자면은 개인 맞춤화로 이렇게 하는 거는 잘 없었어요.
음. 그렇죠. 사실 이게 시간 소요도 많이 되고 사실 업체 입장에서는 힘든 일이거든요.
맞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있습니다.
사계필름은 어떤 느낌을 지향하세요?
저희는 일단 자연스러운 느낌을 원해요. 뭐 신랑 신부님이 넘어지는 모습이 있으면 그것조차 담는, 그것도 하나의 추억이잖아요. 웃으면서 아, 내가 저때 넘어졌었구나. 아, 지난 기억을 회상할 수 있는. 저희는 하루에 딱 하나만 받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하루에 한 팀을 받게 되면 저의 힘을 온전히 100으로 쏟을 수 있는데, 두 팀을 받게 된다면 50, 50 힘의 분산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좋은 영상을 만들어드릴 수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에너지 몰빵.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계필름은 퀄리티 관리가 일정하겠네요.
그쵸?
FX3로 찍고 이렇게 대표님이 직접 촬영을 하시는데 449,000원인가요 지금?
그쵸?
할인가, 이벤트가라고 되어 있기는 해요.
네, 맞아요.
그래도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왜냐면 저도 영상 연출을 전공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영상 제작업까지도 하고 있거든요.
음. 오.
제가 받는 돈을 생각하면은 지금 우리 대표님이 이 돈을 받아서는 안 된다.
지금 저도 인간이고 하니까 돈을 벌고 싶죠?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네. 그죠?
벌고 싶은데, 근데 돈을 벌기보다는 일단 신랑 신부님들 그 행복한 모습을 담는 게 너무 좋거든요.
오.
그래서 제가 영상업을 시작하기도 했었고.
아니, 본인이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열정 페이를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다.
그쵸?
아, 너무 슬픈데.
그래도 행복합니다. 되게 행복해요.
행복해요.
매일매일 촬영 나가고 싶어요.
근데 왜 이렇게 눈물이 고였죠?
<laughs> 업계에 없죠?
네, 없죠. 카메 이 FX3를 가지고서 44만 9천원에
네. 없어. 왜냐면은 이거 솔직히 다른 웨딩 영상 감독님들이 싫어할 수 있어. 규탄받아야 마땅할 정도로 지금 약간 가격 파괴예요.
죄송합니다. 지금 이벤트로 44만 9천원에 해드리고 있잖아요.
네.
사실 오늘 오면서 또 결정을 해서 4만 9천원을 더 할인해서 <laughs> 그냥 무료 나눔식으로 그냥
뭔데? 이 청년 왜 그래? 나 미치겠어. 언제까지요?
이번 달까지 예약해 주신 분들에 한해. 근데 뭐 예식이 12월 31일 상관없습니다. 그냥 예약만 이번 달 안에 해주시면 전부 다 40만 원에 A타입인 경우.
네. A타입 40만 원, B타입은요?
이제 B타입은 가격이 지금 52만 9천 원으로 할인가로 되어 있거든요.
맞아요.
이제 거기에서 더 이상 할인은 없고, 다만 30만 원 상당의 이제 인터뷰 영상을 저희가 찍어 드리려고.
진짜?
네. 근데 이게 인터뷰 영상이 우리가 뭐 하객 맞이할 때, 예식할 때 인터뷰 그거 아니에요.
너무 좋죠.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거는 기본 사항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 기본이라고요?
네, 저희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건.
웬일이야. 그러면요? 뭘 해주는 거예요?
이 30만 원 상당의 인터뷰는 이제 야외 촬영 하시잖아요.
네.
스냅할 때.
네.
저희도 그냥 나가서 그걸 촬영해주고, 나는 솔로나 아니면 힐링 캠프처럼 살짝 의자 갖다 놓고 인터뷰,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 하나의 단독 영상을 제작해드리는 거예요.
재능 기부네요.
그렇죠. 올해까지만.
올해는.
<laughs> 네. 빕스님들이 여기서 보고 왔다 하면 그 혜택을 드릴 거고요.
응. 응. 아, 진짜로?
네. 아닌 분들은 기존 혜택.
우리 빕스님들만 49,000원 빼주는 거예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악수 한번.
아유.
감사합니다. 손이 왜 이렇게 차요?
아, 수족냉증 있어갖고.
우리 청년. 아우, 잘 돼야 되는데 정말 손 따뜻해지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이게 되게 중요한 게 그런 attitude 있잖아요.
그쵸.
촬영 현장에 늦는다거나.
저희는 무조건 2시간 전에 도착합니다.
<laughs> 1시간 전도 아니고.
1시간 전 아닙니다.
왜 2시간씩이나 또.
2시간 전에 도착해서 카메라에 문제 있으면은 빨리빨리 해결해야 되고, 그리고 미리 준비해서 세팅하고 조명도 확인하고, 그리고 뭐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딱 하고.
그리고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좀 저렴한 업체, 알바를 쓴다. 그러니까 좀 인건비가 저렴한 대학생 알바를 쓴다 라는 게 거의 정평이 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 사계필름도 지금 이벤트가를 너무 잘 주셨기 때문에 의심을 받을 수도 있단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 혹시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절대로 알바, 프리랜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프리랜서나 알바를 쓰게 되면은 이 메모리 카드의 관리, 분실되거나 파손되면은 그분들은 문제가 없고, 제가
큰일 나죠.
저희는 무조건 2시간 전에 오잖아요.
네.
근데 프리랜서나 알바는 뭐 핑계를 대면서 차 사고가 났다, 부모님이 아프다, 늦게 도착하면은 찍어야 하는 장면을 못 찍는 경우가 많아진단 말이에요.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고. 그래서 절대 죽어도 쓰지 않을 겁니다.
웨딩 영상에 대해 원하는 것도 굉장히 다양하실 것 같아요. 화사한 느낌이 좋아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저는 되게 콘트라스트 깊고 영화 같은 시네마틱한 느낌을 좋아했어요.
음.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색보정이 따뜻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저는 쿨했으면 좋겠어요. 다 이 웨딩홀에 맞는 색보정도 다 다를 거란 말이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조절을 해주시는지 궁금해요.
신랑 신부님들께서 뭐 하고 싶은 색상을 저희한테 사진을 통해서 전달해 주시면 최대한 그거에 맞춰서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는 도와드리고 있고,
그러니까 신랑 신부님들이 원하는 그런 레퍼런스를 드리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나요?
네, 레퍼런스를 주시면은 저희는 그 레퍼런스를 보고 최대한 그 색상에 맞춰서 진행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식장 전체의 톤을 먼저 저희가 파악하고 거기를 메인 톤으로 잡고, 그 다음으로 신랑 신부님들의 피부톤 두 번째로 잡고, 이걸 종합한 게 가장 이상적인 색감 조정이라는 거죠.
사실 진짜 이렇게 어려울 때 다들 어떻게 가격을 올릴까, 어떻게 상품 구성을 추가해서 올릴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시지 어떻게 하면 <laughs> 더 많은 혜택을 드릴까, 그러니까 이런 혜택을 고민하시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 진심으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공도현 대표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빠비!
빠비!